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여러분 한 번쯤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골프클럽은 왜 열네 개만 가지고 경기를 할 수 있게 됐을까? 아니면 이제 골프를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허용 클럽 개수가 열네 개인 것도 모르시기도 하죠. 골프 경기를 할 때는 열네 개의 클럽만 골프백에 넣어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이상 가져가면 규정 위반입니다. 골프클럽은 왜 열네 개로 제한했는지, 언제부터 그렇게 됐는지, 그렇다면 열네 개로 제한한다면 내 골프클럽 구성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떤 장비를 가지고 다니는지도 말씀드릴게요. 어, 먼저 과거 골프클럽은 나무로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도 우드라고 불렸죠. 어, 실제로 나무였기 때문에 그래서 우드라고 불린 겁니다. 그래서 일 번 우드, 뭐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여졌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어, 금속인 아이언 이렇게 샤프트 역시 나무로 만들어졌었습니다. 이게 나무로 만들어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작업으로 이렇게 막 깎다 보니까 거리가 당연히 일정하지 않았겠죠. 그러다가 천구백이십이 년, 어, 지금부터 한 약 백 년 전이네요. 어, 스틸 샤프트가 이렇게 지금처럼 이런 모습으로 등장을 하면서, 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번호가 매겨지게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틸로 만들다 보니까 항상 거리가 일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언별로 번호를 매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과거에는 클럽 개수 제한이 없어가지고 막 이십 개 넘게도 클럽을 가지고 다녔어요. 그러면 거리를 좀 더 촘촘하게 정확하게 만들 수 있어서 경기가 더 쉬워졌겠죠. 그러다 보니까 캐디들도 당연히 부담이 됐었고, 그리고 돈 더 많은 골퍼들이 더 많은 골프채를 사서 가져갈 거니까 부자가 더 잘 치는 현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삼십오 년에 골프 클럽의 개수를 이제 열네 개로 제한하자는 규정을 만들게 됐고, 그게 지금까지도 이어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열네 개로 제한하다 보니까, 어, 골퍼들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도 필드에 나가면 아시겠지만, 어, 필드 나가면 한 아쉬운 순간들이 오거든요. 아, 이때는 또 웨지 이런 게 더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이때는 우드 이런 게 더 있었으면 좋겠어. 뭐 이런 식으로요. 어, 그래서 우선 보통은 클럽 구성을 이렇게 합니다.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뭐 사 번 아이언, 오 번 아이언, 육 번 아이언, 칠, 팔, 구, 뭐 그 다음에 이제 피칭 웨지, 그리고 뭐 어프로치 웨지, 뭐 샌드 웨지, 그 다음에 퍼터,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한 개가 남네요. 어, 근데 보통 초급자용 채들은 S를 샌드 웨지, 그리고 A를 어프로치 웨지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여기에는 로프트 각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보면 이렇게 기울어진 각도를 로프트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보통 샌드 웨지라고 불리는 건 오십육 도를 말합니다. 어프로치 웨지는 오십이 도고요. 그래서 이 위에 구성에서 뭐 오십팔 도나 육십 도 웨지를 추가하기도 하고, 아니면 우드를 뭐 삼 번 우드, 오 번 우드 뭐 이런 식으로 추가해서 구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뭐 사 번 아이언뿐만 아니라 뭐 삼 번 아이언도 쓰기도 하고 뭐 이 번 아이언을 쓰기도 하죠. 또 요즘에는 뭐 사 번 아이언을 대신해서 유틸을 더 넣어가지고 다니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열네 개로 골프백을 채우는 거죠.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성하는 이유는 결국 거리 때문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로프트 각이란 게 있습니다. 지면과 이 날이 누운 각도를 수치로 나타낸 건데요. 이 로프트 각이 누우면 누울수록, 그러니까 각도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공은 이렇게 맞았을 때 더 높게 띄어지고요. 거리는 덜 나가게 됩니다. 세우면 세울수록 이게 더 낮게 가고 거리는 더 멀리 가게 되죠. 이 그린 주변에서는 일 미터가 아쉽기 때문에 프로님들은 웨지를 오십이, 오십육, 뭐 육십 도, 뭐 또는 뭐 오십, 오십이, 오십팔 이런 식으로 구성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 도씩 구성하는 이유는 아이언의 경우 각 번호마다 사 도씩 차이가 나는데요. 어, 풀스윙을 했을 때 한 사 도씩 차이 날 때, 로프트 각이 사 도씩 차이가 날 때 한 십 미터씩 차이 나게 세팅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중에 파는 아이언 로프트 각 제원표를 보면 다 사 도씩 차이 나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어, 저희 나라 남성 그 칠 번 아이언 비거리 평균은 한 백삼십에서 백사십이 되는데 막 칠 번으로 백오십, 백육십 미터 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어, 더 빠르게 쳐서, 스윙 스피드가 더 빠르게 쳐서 그렇다기보다는 로프트 각도를 조금 더 이렇게 눌러서 치면, 그러니까 로프트 각을 세워서 로프트 각을 낮추면, 어, 칠 번 각이, 어, 육 번으로 로프트가 돼버리면서 거리가 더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언은 체중 이동이 된 상태에서 다운 블로우가 되면 더 거리가 멀리 나가게 되는 겁니다. 로프트가 이렇게 서서 공을 눌러서 때리게 되면 공이 더 멀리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 로프트 각이란 걸 꼭 아셔야 될 게, 이 아이언을 구매할 때도 참고가 되고 우드나 유틸, 드라이버를 구매할 때도 참고가 됩니다. 어, 왜냐하면 흔히 아이언 살 때 비거리를 더 내주는 아이언이라고 광고를 하잖아요. 실제로 그 클럽이 좋은 걸 수도 있지만, 어, 제원표를 보면 칠 번의 로프트 각을 비교해보면 로프트 각이 더 세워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기죠. 칠 번의 로프트 각이 뭐 삼십사 도다 그러면은 어떤 거는 삼십 도로 만들어서 더 한 클럽 더 멀리 내보는 것처럼 하는 겁니다. 유틸, 우드 같은 것도 로프트를 알아야 되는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사 번 유틸은 이십이 도예요. 여기 보면 이십이 도라고 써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제조사별로도 이십일 도, 뭐 이십삼 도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그러니까 로프트 각을 아셔야, 아, 거리가 더 나가겠구나, 덜 나가겠구나 이런 거를 판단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유틸리티는 이렇게 고구마처럼 생긴 걸 말하는데 하이브리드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 유틸리티, 뭐 고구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우드하고 아이언의 장점들을 결합해서 만든 걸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어, 유틸리티가 나온 건 헤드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아이언보다는 거리가 더 나가게 설계가 됐고, 그러다 보니, 어, 아이언보다는 골프채 길이를 조금 더 짧게 만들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길이는 칠 번인데 아이언 뭐 사 번만큼 거리가 나가니까 더 쉽게 칠 수가 있는 거죠. 유틸리티는 뭐 이렇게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숫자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번호가, 어, 낮아질수록, 그러니까 일 번 쪽으로 가까워질수록, 어, 채는 더 길어지고 로프트 각도 더 세워지겠죠. 더 멀리 보내니까.
그럼 다 util 치지 왜 아이언 치냐? 어, util이 더 편하게 치니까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골프는 거리도 중요하지만 탄도도 중요합니다. 제 예전 타이틀리스트 사 번 아이언이 이십이 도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유틸리티도 이십이 도예요. 그런데 유틸리티가 탄도가 더 높게 형성이 되고 한 십 미터도 더 나가죠. 대신에 높이 뜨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분다든가 할 때는 바람의 영향을 덜 받게 좀 낮게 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성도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거리만 멀리 간다고 장땡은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골프 클럽의 구성이 필요한 겁니다. 거리를 멀리 보내야 하는 채는 따로 있어요. 바로 이렇게 우드랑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 우드랑 드라이버가 있는데 우드의 경우는 보통 이렇게 뭐 삼 번, 뭐 오 번 이렇게 우드를 많이 사용하고요. 요즘 여성 프로님들은 칠 번 우드를 사용하기도 한다네요. 뭐 사 번 우드도 있어요. 이렇게 홀수로만 가는 건 아닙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가 필드에서 한 이백사십 미터다 하면 삼 번 우드는 이백이십 미터, 오 번 우드는 이백 미터 이런 식으로 봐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번호가 낮을수록 로프트 각도는 더 이렇게 세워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우드는 치기 어려워 하시기 때문에 우드 대신 유틸리티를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util이 우드보다는 더 쉬우니까 그래서 오 번 우드의 경우는 또 이렇게 삼 번 util과 거리가 비슷하게 나가는데 오 번 우드 대신에 삼 번 util을 쓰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전 삼 번 util 대신 오 번 우드를 씁니다. 보통 유틸리티보다는 우드가 관용성, 그러니까 이제 더 똑바로 보내주는 그런 기능이 좋고 탄도가 더 높습니다. 그러나 util이 어, 우드보다 채가 짧기 때문에 스윙을 조금 더 작게 해서 컨트롤 샷을 하거나 또 라이가 안 좋은 상황에서 더 쉽게 공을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결국 선택의 문제인 겁니다. 제가 요즘 칠 번 우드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 사 번 util과 비슷한 거리지만 더 높은 탄도로 공이 잘 서기 때문에 칠 번 우드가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고 생각해서입니다. 제 설명을 이해하셨다면 무슨 말인지 감이 오시겠죠? 드라이버는 원래 일 번 우드라고 불렸어요. 어, 우드가 이름이 우드잖아요. 그 예전에는 헤드를 다 나무로 만들어서 우드라는 이름인데, 그래서 예전에는 드라이버는 나무에 이렇게 일 번이라고 써 있었어요. 드라이버는 보통 구 도에서 십삼 도까지의 로프트를 씁니다. 로프트 각도의 이 숫자가 낮을수록 더 멀리 간다고 했죠. 더 이렇게 세워져 있을 때. 그래서 보통은 십이 도보다는 구 도가 더 멀리 갑니다. 하지만 이게 또 무조건은 아닌 게 클럽 스피드가 낮은 사람이라면 낮게 치면 더 멀리 안 가게 되거든요. 포탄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적정 탄도로 이렇게 날아가 줘야 멀리 가고 이렇게 할 텐데, 낮은 탄도로 이렇게 공이 날아가면 힘이 없다고 하면 금방 고꾸라지겠죠. 그래서 자신의 스윙에 맞는 로프트를 써야 하는 겁니다. 나는 롱아이언이 왜 멀리 안 나가지? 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채는 서 있지만 스윙 스피드가 낮으니까 공이 금방 떨어져서 칠 번보다 더 못한 거리가 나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친구채를 빌려가지고 어, 구 도니까 더 멀리 나가는데 내 거보다 더 멀리 나가겠네 해서 써도 어, 그게 더 멀리 안 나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남성 드라이버는 한 십 점 오 도를 사용하고 여성분들은 보통 한 십이 점 오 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저는 구 도짜리 로프트를 쓰고 있는데요. 뭐 제가 멀리 쳐서 그렇다기보다는, 어, 다 써보는데 지금은 이게, 음, 익었는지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요즘은 어, 슬리브라고 하는데 요 드라이버와 샤프트를 이어주는 부분인데 스스로 조정할 수 있도록 또 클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꼈다고 해보면서 어, 그렇게 자신에게 맞는 로프트 각도를 변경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신에게 맞는 각도를 찾을 수도 있겠죠. 자, 이제부터 제 장비를 공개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구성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우선 저는 드라이버는, 어, 코브라 이 엘티디엑스를 씁니다. 코브라 엘티디엑스가 가성비 측면에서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써봤던 드라이버 중에서는 정말 뭐 더 비싼 고가의 제품보다도 더 좋았고요. 그리고 사실 헤드보다는 샤프트가 더 중요한데 이건 샤프트 편에서 따로 다루겠습니다. 지금 샤프트는 벤투스, 어, 벨로코어, 어, 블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즘 티알로 많이 쓰시는데, 어, 피팅 샵에서 저한테는 이제 티알보다는, 어, 그냥 블루가 더 낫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시타해 보고 샀는데 이 스톡 샤프트에 비해서 한 번 더 이렇게 탁 쳐주는 느낌이 좋았어요. 스톡 샤프트란 그러니까 원래 헤드랑 같이 붙여서 파는 채, 그러니까 기본 채를 스톡 샤프트라고 합니다. 요즘에 스톡 샤프트도 좋다고 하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스톡 샤프트하고 커스텀 샤프트하고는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이 벤투스 제품을 쓰는데 정말 더 좋고 친구도 그걸 느껴서 이번에 하나 또 구입했다고 합니다. 어, 샤프트는 저는 이제 오에스, 파이브에스를 쓰는데요. 이 파이브에스가 뭐냐면 이 오십 대 그램의 S 강도의 샤프트를 말하는데 샤프트도 이게 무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무게가 거리에도 영향을 미치고요. 그래서 이 샤프트는 휘는 강도에 따라서 X, S, S, R, 뭐 R, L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X 쪽으로 갈수록 강하고 L 쪽으로 갈수록 약합니다. 그러니까 고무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X가 되게 딱딱한 고무줄, 이거는 이제 S인데요. 이게 보면 잘 이렇게 휘지가 않죠. 근데 어, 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잘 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 뭐 토크부터 해가지고 좀 복잡해지는데 그건 샤프트 편에서 따로 이야기 드릴게요. 어, 제가 오에스를 쓰는 이유는 우선은 R이 제게는 좀 너무 낭창거려 가지고 공이 많이 휘고요. 이게, 어, 지금 이게 보시는 이게 지금 R 샤프트예요. 제가 예전에 쓰던 젝시오 차인데 지금 보면은 조금 휘죠. 근데 지금 이 S 샤프트는 그렇게 힘을 줘도 휘지가 않습니다. 제가 오에스를 쓰는 이유는 우선 R은 제게는 너무 낭창거려서 이제 공이 많이 좀 이렇게 좌탄 우탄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당연히 샤프트가 딱딱, 딱딱할수록 어, 공의 일관성이 좋아지겠죠. 샤프트 강도가 거리에도 차이를 주지만 개인적으로는 거리보다는 방향성에 더 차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무게를 오십 그램대를 쓰는 건 제가 원래 이제 육 에스, 그러니까 육십 그램대를 썼었거든요. 근데 피팅샵에서 육 에스가 저한테 맞기는 하지만 필드에서 라운딩 할 때 이제 후반 홀로 가면 좀 체력적으로 힘들어질 거다. 그래서, 어, 후반 컨트롤이 쉬운, 어, 가벼운 채로 가는 게 낫다고 추천해줘서, 어, 지금은 오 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좀 비거리가, 어, 작년보다는 좀 늘고 있는데 지금 오 에스가 살짝은 좀 아쉬운 감도 들어요. 그래서 이제 삼 번 우드는 혼마 거를 쓰고 있어요. 어, 전에는 코브라 엘티디엑스를 썼었는데 어, 지금은 방출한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삼 번을 못 치는 건 아닌데 오 번 우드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 코브라 엘티디엑스 육 에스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오 번이 한 이백 미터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삼 번 거리가 굳이 필드에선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채 팔고 또 삼 번 지금 혼마는 너무 오래된 채니까 그냥 쓰질 않고 그냥 백에만 넣어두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삼 번을 좀 버리는 대신에 웨지족으로 더 좀 넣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총 열네 개 안에서 구성을 해야 되니까요. 지금 이 유틸리티는 혼마 건데, 어, 삼 번 우드랑 이 사 번 util 모두 부모님께 이제 받아가지고 사실은 한 십오 년, 한 이십 년도 더 된 채입니다. 어, 이 util이 상당히 가볍고 또 강도도 R이라 저한테는 너무 가볍거든요. 그래서 근데도 이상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오래된 채임에도 불구하고, 어, 다른 util도 샀다가 다 버리고 그냥 이걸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잘 맞으면 장땡인 거죠. 그리고 보통 드라이버, 우드, util의 샤프트 무게는 이제 십 그램 차이로 세팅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드라이버를 뭐 오 에스를 쓴다면 우드는 육 에스, util은 칠 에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정석적인 세팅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야 스윙 때 무게감이 괜찮다고 하고요. 뭐 이건 아주 정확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피터분들마다 하는 말이 좀 달라서, 근데 그냥, 어, 이렇게 알고 계시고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이언인데 원래 저는 타이틀리스트 칠일육 에이피 원을 썼었어요. 어, 친구한테 한 육 년 전 중고로 샀었고요. 어, 한 육 년, 오, 육 년 쓰고, 어, 잘 보내줬죠. 그런데 바로 어제 아이언을 새로 구매했고요. 육 년 만에 테일러메이드 피칠 엠비를 구매했어요. 어, 머슬백이고요. 이 머슬백에 대한 이야기는 좀 따로 머슬백 컨텐츠 때 말씀을 드릴게요. 할 말이 좀 많거든요. 어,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아이언은 뭐 cavity 그리고 머슬백으로 구분되는데, 어, cavity는 이렇게 헤드 페이스 뒷면이 좀 비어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머슬백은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안이 안 비어있고 이렇게 채워져 있는 구조예요. cavity는 무게중심이 헤드에 분산되어 있어서, 어, 어디에 맞아도 조금 더 직진성을 보여주는 그런 관용성이 더 좋고요. 일반적으로 머슬백보다 좀 로프트가 더 세워져서 한 클럽 정도, 그러니까 한 십 미터 정도는 더 멀리 갑니다. 같은 칠 번이라도. 그럼 거리도 안 나고 어려운데 왜 머슬백을 쓰느냐? 어, 샷 메이킹 할 때도 더 좋고요. 그리고 뭐 어떻게 쳐도 가운데로 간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어, 내가 보내고 싶은 대로 커브를 못 만들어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머슬백이 어렵다고 하는데 제가 시타를 해봤는데 어, 저는 잘 맞는지 거리를 똑같이 딱딱 보내주더라고요. 그리고 어, 머슬백이 뭐 외관상 더 멋지다고 하는데 어, 저는 그런 거는 잘 몰랐는데 실제로 계속 보니까 어, 더 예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십이 도, 오십육 도를 쓰는데 이것도 친구한테 중고로 받았어요. 이제 웨지를 바꿔야 하는데 어, 아직까지 쓸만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타이틀리스트 어, 보키 웨지고요. 에스엠 식스라고 써있네요. 이 웨지 같은 경우는 이제 모래도 좀 많이 치게 되고 어, 이 그린 주변에서 스핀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프로님들의 경우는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바꾼다고 합니다. 어, 저는 보통 오십육 도로 이제 한 칠십 미터 이내는 다 해결하고요. 오십이 도는 한 팔십 미터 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필드에서 드라이버 이백사십, 삼 번 우드 이백이십, 오 번 우드 이백, 사 번 유틸 백팔십, 사 번 아이언 백칠십, 오 번 백육십, 육 번 백오십, 칠 번 백사십, 팔 번 백삼십, 구 번 백이십, 구 번 컨트롤 샷을 백십, 피칭 백, 피칭 컨트롤 구십, 오십이 도 팔십, 그리고 오십육 도 칠십, 그 아래는 이제 오십육 도를 해결하고, 그래서 이렇게 저는 구성을 하고 있어요. 어, 스크린에서는 한 십 미터씩 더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퍼터는 오디세이의 어, 투볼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퍼터는 블레이드와 mallet 퍼터 두 가지를 아시죠? 블레이드 퍼터는 좀 이렇게 일자로, 어, 정말 날처럼 생겨가지고 짧은 이렇게 치는 채, 그리고, 어, mallet 같은 경우는 이 뒤가 이렇게 좀 뭉툭하게 돼 있어서 뒤로 좀 큰 채, 요거를 이제 mallet이라고 하는데, 어, 원래 저는 블레이드를 썼었어요. 오랫동안 몇 년 동안 블레이드를 썼었고, 그러다가 뭐 핑 피엘도 써보고 뭐 오디세이 트라이아트 써보고 뭐 이것저것 정말 많이 써봤는데, 그러다가 이제 투볼텐 이걸 누가 권유해줘서 썼는데 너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골프존 마켓 가가지고 시타 해보고 거기서 이제 바로, 어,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클럽을 어떻게 구성하시나요? 뭐 혹시 얌체처럼 열다섯 개 넣어가지고 다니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그리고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이라면 내 골프백에 열네 개가 넘는지를 좀 확인하시고, 어, 만약에 넘는다면은 잘 생각을 하셔서 필요한 것만 채워서 필드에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클럽 구성 댓글로 알려주세요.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